미 공군의 무인 전투기 편대에 새로운 동영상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F15E와 XQ58A, F22A와 MQ28A가 편대 비행을 실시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전투기 편대 조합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미 공군이 본격적으로 유인기와 무인기 편대 비행을 테스트하는 것인데요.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과 전투 무인기 편대를 상상해봅니다. 이 공구는 두 가지 종류의 CCA인 XQ58A나 MQ28A를 운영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은 자체 비행 성능 평가를 했는데, 이제는 유인기와 협력 테스트를 시험하는 것이죠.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CCA는 유인 전투기에 동원되는 협조 무인 전투기란 뜻으로 Collaborative Combat Aircraft라고 불립니다. 이 영상은 F15E와 XQ58A, F22A와 MQ28A가 편대 비행을 이루는 모습인데, 지휘부에서 무인 전투기를 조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특히 영상에 등장하는 XQ-58A는 미 해군이나 해병대가 취득할 예정입니다. 활주로 운용에 의존하지 않는 F-35B와 XQ-58A의 조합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애초 저렴할 것이란 무인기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공군은 과거에는 무인 전투기에 대해 저렴한 플랫폼이라고 강조했지만 최근에는 뛰어난 조달성도 중요하지만 놀랄 만큼 저렴하지 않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랭크 켄달 미 공군 장관도 CCA의 조달 비용은 F35의 25%에서 50%인 2천만 달러에서 4천만 달러 261억에서 523억 원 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F15의 순수 기체 비용 900억 원과 비교해도 결코 싼 금액은 아닌 셈이죠. 따라서 미래 공중전은 무인 전투기를 누가 더 많이 확보하느냐의 싸움일 텐데 과도한 유인기 비용을 대체하려 만든 무인기 비용을 더 저렴하되 가성비 높게 만드느냐가 핵심 같습니다. 현재 대한항공은 국방과학연구소 와 함께 kuslw 무인편대기를 개발 하고 있습니다. kuslw 무인편대기는 길이 10.6m 날개 폭 8.4m에 이르는 스텔스 무인기로 2025년 첫 비행을 한뒤 2027년에는 유인기와 합동작전을 펼친다는 계획입니다. KUSLW 무인 편대기가 KF-21 보라매와 함께 호흡을 잘 맞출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